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제 농장 업데이트를 잠깐 해드리면요. 어, 저기는 청계 수탉 한 마리. 그러고 암놈들은 어, 저기 뭐야, 토종닭이라는데 무슨 토종닭인지 정확히 기억이 안 나고 어쨌든 알을 굉장히 잘 낳습니다. 그러고 요 두 놈들은 너무 가까이 가면 놀랄 거예요. 예, 지금 알을 낳으러 들어갔고 야도 지금 알 낳으러 들어가 있어요. 그러고 오늘 하루 된 병아리들 제가 이렇게 대충 육축이를 만들어. 아, 뜨, 뜨거, 아, 뜨거, 아, 뜨거라, 뜨거라. 예, 열다섯 마리들이 지금 들어가 있거든요. 예, 지금 뜨거, 뜨거가지고 지금 가쪽으로 모여 있는데 지들이 뜨거우면 알아서, 알아서 가쪽으로 들어가고 또 추우면 중간 쪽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저기 모이, 모이, 그리고 물, 예, 그리고 저기 이제 노는 놀이터 이게 잘 조그맣게 만들어 놨거든요. 육축이 별거 없어요. 요거 이제 이 따뜻하게 해주는 거랑, 그러고 이제 이, 이 놀 수 있는 곳, 그리고 이제 큰 닭들도 이제 구경할 수 있는 곳, 이렇게 이제 그래야 이제 서로 적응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합사를 했을 때 큰 문제가 없어요. 이렇게 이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요, 이렇게만 해줘도 병아리들이 안 죽어요. 웬만해서는 안 죽거든요. 근데 이 육식이도 없이 키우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하여튼 이게 어, 최근 농장 업데이트입니다. 얘들이 지금 하루 돼가지고 예, 많이 자고 있어요. 한 하루 이틀만 더 되면 덜 자고 많이 움직이거든요. 그때 또 보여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